다른 선물은 다 콧방귀야. 이거 봐, 막대기가 이거. 이거 3종인데 와.
빠라빠라빠.
야, 무슨 무슨 맛이냐?
3종이에요. 깨맛, 흰앙금맛.
깨맛. 흰앙금은 어떤 거지?
몰라. 중간 거 아니야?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난 흰앙금.
야, 맛별로 두 개씩 가져가.
아, 이렇게 한 줄만 주면 돼. 됐어.
한 줄만 주면 두 개까지 필요 없어.
아니, 아니, 우리 남겨, 남겨, 남겨. 야, 니네 부모님 드려.
우리 뭐 먹는 거 많아.
괜찮아, 괜찮아. 이건 돼.
됐어, 됐어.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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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아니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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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자, 마감합니다.
이것도 많아, 이것도 많아. 얘 잘라놨어.
맛있어?
야, 진주야.
여기에서 세일 많이 하고 있어요. 여기저기 다 세일 적혀있네요. 여기 다 할인 들어간 거 보이세요?
너 도대체 안 블랙이라니까.
여러분 모포 사러 오세요. 뜨뜻한 모포가 무려 19,900원 세일 중입니다. 좋네요. 모포 여기 부드럽고 좋은데. 12월 9일 75.5입니다. 네, 오늘의 요리는 에스닉풍을 가미한 계란 and 샐러리입니다. 이 두 분께 대접해 드릴 요리인데요. 역시 접시만 바꿔도 요리 같은 느낌? 걷기 중입니다. 오늘도 열심히 하루를 살겠습니다. 네, 오늘은 드래곤 힐즈에서 칠면조 시켜가지고 지금 칠면조 받으러 왔는데 여기가 방문자 주차장 게이트예요. 여기가 아무래도 아무나 출입이 안 되는 곳이다 보니까 주소가 안 떠가지고 고생을 꽤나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칠면조 먹을 생각에 좀 신났어요. 그래서 차 안에서 칠면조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드디어 칠면조가 도착하였습니다. 맛있을 것 같아요. 칠면조 도착. 상자가 두 상자나 돼요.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세요.
와, 대박. 마트에서도 이렇게 엄청난 가격의 술을 팝니다. 물론 저는 이제 술을 가까이에서는 안 되지만요. 가까이 할 수도 없네요. 여기 3대 청국장 먹으러 왔어요. 추우니까 뜨끈뜨끈한 것도 땡기고 이제 진짜 나이가 드는가 청국장 이런 게 막 좋아지네요. 예전에는 이거 먹고 나면 냄새 때문이라도 싫었는데 요즘에는 이 고소한 맛이 먼저 생각이 나지 뭐예요. 그래서 여기 먹으러 왔습니다.
이게 이제 보리밥에다가 비벼 먹을. 그리고 여기는 파래전이 나온다고 해요. 원래는 5,000원인데 반찬으로 한 번, 딱 한 번. 그 이상은 안 해주셔. 근데 진짜 맛있어.
이건 보리밥에다 싸 먹어야겠다. 맛있지 뭐. 미니 미니 형태. 그리고 이게 청국장. 이렇게 순두부도 좀 있고, 냄새가 얼큰하게. 그리고 얘는 콩비지거든. 그냥 무조건 주죠. 콩비지. 나 보리밥을 한번 해볼게. 보리밥 넣고 다 넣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얘를 좀 넣어서 이렇게 얘를 넣어서 넉넉히 쫙 넣는 거지. 그리고선 이거를 넣어야 돼. 청국장을 살짝. 그래야지 맛있어. 좀 으깨서 넣게 이렇게. 그리고 이거를 비비면 돼. 이렇게 짜줄 때 보리밥 드세요. 김치도 먹어도 되고. 그래서 살짝 된장을 한번 더 넣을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 먹으면 이건 진짜 알짜지. 이렇게. 짠, 맛있게 먹겠습니다.
스타벅스 겨울 음료입니다. 스타벅스에서 겨울을 느낍니다. 네, 다이어리 무사히 수령했습니다. 이제 2023년도 열심히 달려볼 겁니다. 네, 이제 자기 전에 밤 요가 하려고 왔습니다. 내일 고향 내려가기 전에 조금이라도 살 빼서 가겠습니다. 12월 10일 75.9입니다. 네, 고향 내려가기 전 걷기 겸 지금 역으로 향해서 가는 길입니다. 겸사겸사 운동이죠. 자, 살짝 뛰어보겠습니다. 네, 서울역에 왔습니다. 아, 가는 길이 멀게 느껴집니다. 진짜 여기 에스컬레이터인데요. 예전에 한번 계단으로 걸어가려고 하다가 엄청나게 실패했답니다. 왜냐면 길어가지고. 서울역에 도착했습니다.
오늘 탈 곳은 4번 게이트입니다. 부산행. 사람들이 진짜 많아졌어요. KTX 안에서도 음식 먹을 수 있어가지고 저기 줄들이 참 많습니다. 이제 먹을 수 있는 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저는 4번 쪽으로 내려가서 KTX 타볼게요. 한방병원도 무사히 퇴원했고 한결 가벼워진 마음과 몸으로 부산에서 힐링하고 오려고 합니다. 우리 귀여운 강아지도 보고 부모님도 뵙고. 좀 많이 덜렁거리는 편인데 아예 반대쪽으로 갔지 뭐예요. <laughs> 순간 착각해가지고. 그래서 다시 되돌아가고 있는 중이에요. 부산역 도착합니다. 기차 안에서 한숨 잤어요. 네, 아니에요. 자리 바꿔냈거든요. 진짜 계절이 추워졌어요. 겨울 느낌이 확실히 나네요. 감기 조심하세요. 이제 지하철 타고 갈 겁니다. 나가는 곳. 어디로 내려가든 길은 다 통해서 오늘은 약간 다른 출구 쪽으로 나와봤어요. 넓은 광장이 있네요. 오늘 좀 미세먼지가 심한 편이라 시야가 막 깨끗하진 않습니다. 부산역 전경이고요. 예, 부산항 가는 길이네요. 길이었네요. 부산항 여객터미널. 아유, 다시 돌아가는 중입니다. 원래 가던 대로 갈게요. 지하철 타야 되니까. 이번엔 진짜 나가는 출구입니다. 버스 도시철도 보이시죠? 그래서 이쪽으로 나가셔서 부산 오뎅이랑 경주빵이 벌써 반영을 해주고 있고요. 배고프네요. 가락국수도 있고. 조심히 가겠습니다.
오는 곳에서 맛있게 먹었습니다. 네, 오늘 또 운동하러 나왔습니다. 여기에서 걷기 중이에요. 정말 약간 부모님 뵈러 오는 거는 좀 루틴처럼 되어 있어가지고 생활 반경이나 가는 곳 반경이 그래서 좀 재미난 거 좀 더 보여드리고 싶긴 한데 그거는 좀 따로 여행 와가지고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생활이라는 게 사실 롯데백화점 가기 그리고 집에 들렸다가 운동하기 이 정도의 루틴이라 그래서 재미난 모습을 많이 못 들려드려서 죄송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기 징검다리를 보니까 옛날 생각이 나요. 징검다리가 그렇게 저는 무섭더라고요. 마치 물에 빠질 것 같고. 지금도 약간의 공포감은 남아있지만은 그래도 예전처럼 무섭진 않아요. 그래도 상대방이 이렇게 다가오고 있으면은 다 지나가시고 나서 가야겠다 이 생각이 들어요. 네, 아침 걷기 하고 있습니다. 아침은 좀 더 다른 풍경, 물에 비친 모습이 이쁜 것 같아요. 그래서 아침 공복 걷기 하고 있는데 배고프네요. 오늘은 달릴 힘이 조금 없어요. 아침에 힘이 없는 거는 역시 먹을 게 안 들어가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날씨는 지금 되게 좋아요. 오늘도 상큼한 하루 되세요. 오늘은 회 먹으러 갑니다. 날씨 좋네요. 네. 영광 횟집 갈 겁니다.
물메기. 그래, 물메기 맛있던데. 물메기 맞네.
문어판에 이거 좀. 이 집은 항상 이거 좀. 뭔데? 아, 이거 칼치 조림 맛이.
아, 예뻐. 대영이. 예뻐요. 아니, 왜 이 맛을 다시노? 이 맛을 왜 다시노?
태양이 뭐예요? 우리 태양이 뭐 하세요? 아유, 하품했어요. 같이 걸어서 좋아요. 아, 예뻐. 네, 잠시 광안리 와가지고 지금 바다 보며 앉아있어요. 그냥 너무 집, 롯데백화점, 부산역 이 코스가 약간 지루하기도 하고 어딘가 깝깝해서 좀 나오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잠깐 시간을 빼가지고 나왔는데 바다 보고 있으니까 좋네요. 나 혼자 휴양하고 파도 보시고 가실게요. 파도 ASMR. 끝으로는 회센터들이 있어요. 저기 개수 보이세요? 저기 보니까 추억 돋네요. 예전에 어릴 적에 저기서 막 놀고 그랬었는데 밤새 이야기하고. Since 1991년 보이세요? 라떼는 말이죠. 여기 홍옥당 맛있다길래 방문해 보았어요. 희한하게 아파트 바로 옆에 딸려 있고요. 조금만 내려가면 바로 바닷가가 보이는 위치에 있습니다. 들어가 볼게요. 네, 이렇게 호두, 단팥빵, 앙금빵 이런 것도 있고요. 맛있어 보이네요, 여기. 여기 삼두과자 있고요. 이렇게 생크림 단팥빵, 크림치즈 소보로 이런 것도 맛있어 보이네요. 소보로 단팥빵. 찹쌀떡이 있어요.
앙버터, 제가 좋아하는 앙버터도 있고요. 버터롤도 맛있어 보입니다. 일단 이렇게 수제 양갱 같은 것도 있어가지고 이게 맛있을 것 같고, 빵 가격은 이렇습니다. 네, 맛있을 것 같아요. 한번 먹어볼게요. 여기 버터랑 맛있겠죠? 잘 먹겠습니다. 뭔가 빵 잔뜩 싸서 갑니다. 부모님 드리려고요. 가다가 이런 빵집이 있어가지고 여기도 한번 들려보려고요. 맛있을 것 같아요. 응? 백설기? 아침 운동 가는 중입니다. 다시 서울로 올라가네요. 금방 2박 3일은 지난 것 같아요. 서울에서 뵙겠습니다. 대양이, 아 예뻐. 대양이. 올라가기 전에 샤브샤브 먹으러 왔어요. 야채랑 넣고 먹는.
먹어봐서 맛있다. 저건 이거 하는 거.
부산 롯데도 크리스마스 장식이 한참인 것 같아요. 뭔가 특이한 게 있나 이런 생각도 하고 있고, 게임 이런 것도 있네요. 여기는 장식품이 되게 귀여운 것 같아요. 그래서 애기들 딱 앞세워가지고 전 사진도 찍고. 어제 옷 한 벌 사드리고 그다음 엄마 또 화장품 사신다길래 어머니하고 있어요. 네, 네네. 지금 화장품 사드리러 왔어요.
이제 서울역에 왔습니다. 아, 그래도 서울이 편해요. 이제 다시 서울 생활 열심히 해야죠. 집에서 오자마자 수련 가는 중입니다. 오늘 KTX 타고 다시 서울 오고 잠시 커피 마시고 운동 갔어요.